때로는 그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류의 소통은 주로 어디서 더 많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일동제약의 직장인 성장 프로젝트 위닝 마인드셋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직장인 성장 트레이너, 한국상담심리학회 소속 상담심리사 최주연입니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서 알찬 성장을 이루기 위한 마인드셋 만들기, 그 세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사람들과 잘 소통하고 싶은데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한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타인의 마음을 열기 위한 서로 잘 통하는 소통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친절한 말은 짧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영향력은 무궁무진하다. 너무 멋진 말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 나누는 모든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기억하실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친절하고 따스한 말, 그것이 본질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을 잘하려면 우선 우리 마음이 열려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요, 따스함, 즉 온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그치듯이 비난하듯이 이렇게 얘기하면요, 상대방의 마음 문이 철커덕 하고 닫히게 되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이솝우화에서 나그네의 겉옷을 벗긴 것은 바람이 아니고요, 햇볕이었답니다. 자, 그럼 소통을 잘 하기 위한 WARM 전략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웜의 W는 want입니다. want의 뜻은 원하다 혹은 원함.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즉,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제대로 아는 것이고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잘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요, 내가 좋은 것을 타인에게 해주는 것이에요. 직장 상사가 된 나의 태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내가 신입사원일 때 원했던 걸 내 부하 직원한테 이렇게 해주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부모로서도 마찬가지고요. 찔리시는 분들 몇 분 계시죠? 다시 말해서 나의 결핍이 나의 want, 즉 욕구를 만들고 상대방과 조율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제공해주면서 왜 고마워하지 않느냐고 성을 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호의를 받는 그 사람이 그걸 정말 원할까요? 아마 그러지 않는 경우도 상당히 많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소통을 위해서 먼저 나의 want와 상대방의 want를 잘 살피고 이렇게 조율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두 번째, 웜의 A는요, answer입니다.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대답 혹은 이야기를 잘 이렇게 듣고 있나요? 우리는 상대방의 이야기나 혹은 내 물음에 대한 답이 끝나기도 전에 내 얘기를 하거나 또 다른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마음의 여유가 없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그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류의 소통은 주로 어디서 더 많이 일어날까요? 아무래도 이렇게 평등한 관계보다는 상하 관계에서 더 많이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겠죠. 상대방의 대답을 충분히 그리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올바른 소통을 위해서는요, 상대방이 내 이야기에 대해서 어떤 답을 하는지 관심과 배려로 충분히 이렇게 들어주는 것도 필요하고요. 나 역시 상대방의 질문에 대해 내 생각을 정리해서 존중하는 태도를 기반으로 대답을 잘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랍니다. 세 번째, 웜의 R은요, 리액션입니다. 리액션의 중요성에 대해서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선 언어적으로 맞장구 쳐주는 말에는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표현으로는요, 음, 좀 더 얘기해 줄래? 그랬구나. 아, 그때 너는 어떤 마음이 들었어? 우와! 이런 말들이 있죠. 이도저도 안 될 때는요, 그냥 상대방이 한 얘기를 그대로 따라해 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회사에서 동료하고 좀 껄끄러운 일이 있어서 마음이 좀 그러네 라는 말을 들었다면, 아, 오늘 회사에서 동료하고 껄끄러운 일이 있었어? 혹은 아, 마음이 좀 그랬어 라고 이렇게 맞장구 쳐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반응은 대체로 어떨까요? 묵묵부답, 침묵은 금이다, 이런 태도죠. 일단 무반응이 의외로 제일 많습니다. 혹은 단답형, 그래, 음, 그리고 끝. 세상 무성의하게 들리죠. 심지어는 야, 네가 잘못한 거 아니니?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판단과 평가가 튀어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감 잡히셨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언어적으로 리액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비언어적인 태도일지도 몰라요. 입으로는 그래, 그렇구나, 힘들었겠구나, 이렇게 아주 교과서적으로 리액션을 하고 있을지라도 태도는 막 눈도 마주치지 않고 답을 한다든지, 아니면 무미건조하게 이렇게 팔짱을 끼고 다른 짓을 하면서 답을 한다든지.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어, 저거 뭐지? 라는 생각이 바로 들죠? 그래서 중요한 건 내 태도에서부터 내가 당신의 이야기를 아주 잘 듣고 있다는 티를 팍팍 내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의 이야기를 이렇게 경청을 하게 되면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 상황에 몰입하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 마음만으로도 내 태도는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는 리액션은 언어적인 반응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반응이 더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웜의 M은요, empathy입니다. 바로 공감인데요. 공감은 상대가 느끼는 감정을 나도 오롯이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요, 모두 이 공감의 본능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어요. 인간의 이 신경세포 중 가장 먼저 발달하는 것이 거울 뉴런인데요. 바로 그것이 공감의 생물학적 기반이 됩니다. 아이들을 살펴보면요, 어른이 이렇게 웃으면 따라서 웃고 또 어른이 울면 이렇게 따라서 울게 되는 걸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게 바로 거울 뉴런이 하는 일인 거죠. 따라서 여러분이 원래 갖고 있었던 그거 공감 능력을 발휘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감을 한다는 건요, 비난하지 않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음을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때로는 명확하게 요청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게 있다면 그 사람의 입장을 공감은 하지만 나는 이것을 원해 라고 명확하게 요청하는 것도 필요하답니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서 알찬 성장을 이루기 위한 마인드셋 만들기 세 번째, 타인의 마음을 여는 올바른 소통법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직장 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일동제약의 직장인 성장 프로젝트 위닝마인드셋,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